이번 주가 특별한 주인 거 아시죠? 이번 주에 <laughs> 목요일 날 비가 왔어요. 그리고 금요일 날 뭔 일 있었죠? 첫눈이 왔잖아요. 그래서 11시 반경에 첫눈이 와가지고 올해 눈은 상당히 그 진눈깨비가 아니고 크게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에 전화했습니다. 빨리 창문 열어보세요 하고 집사람한테. <laughs> 그랬더니 아니 집사람이 또 아니 캄보디아 의사들한테 먼저 연락하지 그러더라고요 또. 그래서 이제 캄보디아 의사 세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이 순천향병원에서 공부도 하고 저희들이 이제 11시 예배 때 오셔가지고 이제 예배도 드리는데, 그래서 역시 아유 나는 집사람한테 연락했는데 집사람은 또 캄보디아 의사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역시 나보다 훨씬 낫구나 뭐 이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는 날씨가 좋았는데 저는 이제 그 부천에 있는 날은 제가 아침에 일찍 가서 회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일찍 가서 회진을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이 이제 굉장히 그 조심할 시기예요. 그래서 어제 그제 새로 입원하신 분만 해도 막 네 분이 돼요. 그래서 이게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 약화, 또 코로나도 가끔 있으시고, 그래서 이제 이런 날씨에 이게 변덕이 심한 날씨는 꼭 이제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식은 기침, 호흡곤란, 천명, 가슴 답답함과 같은 그 증상이 매일 있는 게 아니고 있다가 없다가 가변적인 증상을 보이면서 이제 폐기능 검사를 하면 폐기능의 이제 감소, 폐쇄가 있고 뭐 기도염증이 나타나는 질환을 천식이라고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천식을 이제 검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합니다. 사실은 천식은 이제 엑스레이 찍으면 나오진 않겠죠. 엑스레이에서는 이제 폐가 건강한 폐처럼 보이는 게 이제 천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코도 또 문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천식이 있으면 상기도 질환, 하기도 질환이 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양쪽을 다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을 하고 이렇게 다음 그 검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코 사진도 찍고 가슴 사진도 찍어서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폐기능 검사하게 되는데, 폐기능 검사 이제 병원에 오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네모 통에 하는 것도 있고 그냥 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자기가 들고 다니면서 이 자가로 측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폐기능 검사를 해서 이제 이게 기도가 폐쇄되었는지, 그 다음에 기관지 확장제를 써서 반응하는지 이런 걸 이제 체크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보다 폐기능 검사는 굉장히 좀 그 자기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달라지기 때문에 일관성은 조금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심장이 나쁘면 심전도는 그냥 붙여가지고 쭉 하면은 나오잖아요. 근데 폐기능 검사는 이게 자기가 푹 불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한 6초간 내쉬어야 돼요. 그래서 정상인도 6초 동안 들이쉬었다 내쉬었다를 하면서 쭉 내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진단을 하게 되는데, 그 진단을 할 때 이제 폐기능을 해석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천식의 진단은 이제 폐기능 검사, 물론 증상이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이런 걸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관지 또 유발 검사라는 거 해요. 이 폐기능 검사실에 가면 폐기능이 정상이면 어떤 기관지를 이제 수축하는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물질을 가지고 하기도 하고, 또 가끔은 이제 젊은이들은 이렇게 운동을 시켜보면 운동 유발 검사라고 그래요. 그거 운동하면 폐기능이 이제 찬 공기 마셔가지고 한 10분 정도면 팍 떨어졌다가 이렇게 회복되는 그런 형태를 취하거든요. 그래서 군대 가기 전에 이게 군대 좀 가기 싫어가지고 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요. 운동 유발 검사를. 요즘에는 이제 군대 갈 때 이렇게 그 천식이 있다고 군대는 못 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요즘에 그 자녀들이 줄어가지고 웬만하면 군대 가요. 뭐 입원하거나 그러지 않는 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 또 이제 아스피린 같은 경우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아스피린 먹으면 갑자기 숨차고 뭐 피부에 발진 나고 이런 것이 이제 아스피린 유발 천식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도 이제 이 약을 또 감기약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유발 검사를 아스피린 먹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진단을 하게 돼요. 안 넘어가네.
아, 그래? 기관지 유발 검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지 유발 검사를 하면서는 또 폐기능을 여러 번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기관지 유발하는 물질을 이렇게 마시면서 시간별로 이렇게 쭉 폐기능 검사를 하게 되면 그 폐기능이 떨어지는 농도, 이걸 이제 계산해서 아, 천식이 있구나 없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끔은 이 병원에서 폐기능 검사하고 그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집에 가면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기 반응하고 후기 반응이라고 하는데 후기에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집에 가면은 어떻게 상태를 잘 파악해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죠. 여기 아스피린 가지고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스피린 이 먹고 나서 진짜 막 숨 넘어가는 사람 있습니다. 거의 막 죽기 일보 직전까지. 그래서 요걸 이제 아스피린 먹어보면 용량을 이제 조금 적은 용도에서 이 용량을 늘리면서 하면 피부에 이렇게 발진도 나고 이렇게 폐 기능이 엄청 떨어져요. 그래서 막 숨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그 개인 병원에서 하면은 상당히 위험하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 이제 뭐 이렇게 기도 삽관도 할 수 있고 또 기관지 이게 기계호흡도 이렇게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급하게는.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개인 병원에서 하면 그런 그 초기 단계에서 제대로 처치를 못하면 이제 굉장히 어려운 경우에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유발 검사라는 걸 합니다. 이제 그 천식은 이제 기도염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도염증이 일어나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 밑에 그림에 보시면 이 기관지가 있는데 기관지 안에 이렇게 그 상피세포가 떨어져 가지고 그 기관지를 이렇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숨이 많이 차겠죠. 그냥 봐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기관지가 잔뜩 떨어져 가지고 기도 상피가 떨어져서 막기도 하고 여기 이제 기관지의 이 밑에 있는 기저막도 두꺼워지고 또 이제 기도 평활근도 커지고 기도 염증 세포도 많아지고 또 기도의 어떤 혈관 이런 것도 이제 많아져 가지고 굉장히 이제 숨이 차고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천식이에요. 근데 천식의 특징은 그렇게까지 가도 또 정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가지는 게 천식인데, 예를 들면 이제 천식이 거의 증상이 없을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계속 치료해야 되느냐 이렇게 또 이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그 일련의 변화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치료를 꾸준히 잘 해라. 적은 용량의 치료제라도 계속 써야 이제 나중에 그 담배 피워서 생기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처럼 이게 이제 천식은 이 폐 기능이 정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정상이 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정상 됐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담배 피신 분들은 한번 떨어지면 다시 안 올라온다는 거죠. 떨어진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꾸준히 치료를 안 하면 담배 피워서 생기는 그런 만성 폐쇄성 폐질환처럼 이 폐 기능이 이제 고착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를 생각하면 초기 치료도 하고 또 지속적으로 치료를 잘 해라. 이런 게 이제 요즘에 그 천식 치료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염증 검사를 하면 이제 염증 검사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객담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기관지 내시경을 해서 기관지 안에 이제 세포를 받아서 모아서 이렇게 검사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간접적으로는 피 검사를 해가지고 피 검사해서 거기에 이제 그 염증 세포들을 보는 방법도 있고, 또 요즘에는 이렇게 그 밑에 제일 밑에 나와 있는 이런 것은 이제 호기 질소라고 하는 검사법인데, 이거는 이제 자기가 이렇게 숨을 내쉬면 기도 내에 있는 호기 질소를 이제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체크를 해서 이제 기도 염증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요즘에 뭐 저 가끔 신문 뭐 텔레비전 보면 뭐 이렇게 이 불어가지고 암을 진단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100%는 아니지만 좀 더 이제 관심을 가지고 뭔가 더 검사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래 검사를 하면 요 네모 안에 든 게 이제 이게 이 가래 검사입니다. 그래서 가래 검사를 해도 굉장히 다양한 세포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침 말고 가래, 제가 가래를 검사해가지고 박사가 됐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가래 내에 굉장히 다양한 세포들이 있고, 이렇게 이제 그림을 이렇게 멋있게 나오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대식세포, 뭐 호산구, 호중구, 림프구, 뭐 상피세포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가래 내에 들어있어 가지고 그 가래 내에 들어있는 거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검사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 기도염증이라고 그랬잖아요. 만성적 기도염증을 천식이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검사를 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식은 이제 여러 가지 발생 악화 인자가 있는데, 이제 쉽게 말하면 뭐 집먼지 찐득이, 곰팡이, 바퀴벌레 이런 게 이제 제일 많은 거예요. 꽃가루. 그다음에 요즘에 최근 들어서는 그 애완동물을 키워가지고 개, 고양이가 원인인 경우 한 10% 가까이 되고 있어요, 지금. 근데 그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천식이 있어도 거의 애완동물을 이렇게 원칙적으로는 자기 집에서 안 키워야 되잖아요. 근데 안 키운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요즘에. 거의 뭐 한 20명이면 19명은 계속 키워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런 애완동물에 의해서 천식이 생긴 사람도 이제 한 10명 중에 1명은 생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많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가루, 이런 흡연, 대기오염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 되고, 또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면서 이제 비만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비만에 의한 경우도 이제 비만이 생기면 기도가 이제 되게 배가 나오면 폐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구조적인 변화도 생기고 또 천식에 걸릴 그런 위험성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원인들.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그 대기 오염을 오랫동안 연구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대기 오염, 오존, 미세먼지, 뭐 PM10, PM2.5, 뭐 초미세먼지 막 이런 거 이제 공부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천식, 기도 질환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걸 이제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있고, 그걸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치료할 수 있을까? 예방이나 이런 거는 이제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이제 국가나 이런 데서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대한민국에서 노력을 해도 좀 안 되는 게 있어요. 중국에서 건너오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 나라 사람들이 저쪽 그 나무 심기 운동도 하잖아요. 그쪽에 그 사막에서 모래바람 몰 때 모래바람 못 오게 그래서 나무 심기로 이제 이렇게 도와주신 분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천식을 발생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그 만약에 집먼지 진드기가 원인이다 그러면 집먼지 진드기를 갑자기 많이 마셔버리면 이제 천식 악화가 오는 거죠. 그런 이제 그런 거를 대비해서 이제 예를 들면 집먼지 진드기가 원인인 사람은 사실 이제 뭐 이불을 만지거나 이런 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좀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알 수 있는 검사가 예를 들면 이제 피부에 이제 이런 그 항원을 붙여가지고 이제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 또 피검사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피부에 하는 거는 피부 반응 시험이라고 하는데 요건 한 55개까지가 보험이 돼서 여러 개의 항원을 검사할 수 있는데 이제 혈액 검사는 6개까지밖에 못 합니다. 그래서 6개인데 이것도 이 피부 반응 시험보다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요거 이제 피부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나 이런 경우 또 강력하게 의심되는 경우는 이렇게 이제 그 주치의가 어떤 항원을 검사할 거다 이렇게 6개까지 해서 이제 검사를 하는데 그 검사의 어떤 예민도나 또는 그 특이도는 조금씩 틀려가지고 사실 이제 두 검사가 조금씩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인을 알아내고 원인을 알아내야 이제 대책을 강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원인을 알아내는 검사는 이제 꼭 해야 그 다음에 그 원인이 당신이 이런 원인이다. 그리고 이제 치료할 때 어떻게 할 건지 예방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예측을 하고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집먼지 찐득이가 저 위에 그 그림인데 집먼지 찐득이는 절지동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다리가 8개 달리고 온도가 25 내지 27도, 습도가 75 내지 80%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우리 이제 아파트 사는 요즘 서구식 생활 양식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거의 서구식이 됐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아파트에 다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먼지 찐득이는 없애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현실에서는 집먼지 찐득이는 없애는 게 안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예전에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무슨 이 알레르기 예방 이불이 있었잖아요. 이불, 뭐 벽에 이런 거 팔았어요. 근데 이제 이 세계적으로 몇십 년간을 종합해 봤더니 집먼지 찐득이 숫자는 줄일 수 있지만은 이 없애기는 힘들다. 예전에 뭐 집먼지 찐득이 무슨 그 해충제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할 필요 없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집먼지 찐득이를 없애는 데는 노력을 많이 안 합니다. 그 다음에 꽃가루. 꽃가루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도 이 대기 기후 변화에 의해서 예를 들면 그 사과가 대구에서만 잘 됐는데 지금은 뭐 강원도에서도 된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변해가지고 이런 꽃가루의 그 어떤 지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꽃가루가 이제 봄철에는 오리나무, 뭐 참나무, 자작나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름 1년 내내 있는 것은 잔디, 가을철에는 쑥, 돼지풀, 환삼덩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꽃가루가 이제 원인인 경우는 이제 그 계절에 더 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고 또 치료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애완동물도 있고, 가끔은 그 우리나라에서 잘 자라는 개미는 왕침개미라고 있어요. 그래서 왕침개미가 이렇게 그 알레르기 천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개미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는 집에 바퀴벌레가 많잖아요. 바퀴벌레가 이게 이렇게 아파트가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 집에 있으면 이 집에서 퇴치하면 다른 데로 가서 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사진 찍어놓은 게 왕침개미예요. 서양에서는 이제 불개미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개미들이 이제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개미 물려가지고 천식 있는 사람 있어가지고 사진 찍었는데, 그 다음에 벌 있잖아요. 벌 때문에도 상당히 이제 힘든 경우가 있어요. 우리 이제 가을에 벌초할 때 그 땅개미 물리신 분들은 이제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 가끔 텔레비전에 무슨 집에 벌집이 많이 생겼다고 119에서 제거하고 막 이런 거 텔레비전 나오죠. 근데 대개 이제 병원이 가까운 경우는 큰 문제 없이 치료가 될 수 있는데, 그 군대 이런 데서 이제 벌 쏘여가지고 사실은 식물인간도 되고 막 그래요. 예전에 이제 저는 군대 7사단에 근무했는데 15개의 초소가 있어요. 근데 15개의 초소에 의무병이 다 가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예를 들어 군대 이제 그 초소 정비 봄철에나 이럴 때 할 때, 가을에도 이제 그거 할 때 벌에 물리면 그 초기 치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이렇게 어려운 경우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쉽지만은 또 의료의 접근이 안 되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군의관이 올라가는데도 막 30분 걸리니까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